그래, 뭐 이벤트링으로 맞춰.
아니야, 일단 보고 봐서. 어차피 나 당분간 계획하지도 못할 텐데.
보고 보고 둘이 봐도 우후 알 수 없는 투훌리 투훌리 쩌쩌 비가 가고 쩌쩌쩌
<laughs>
내려와 친구들 안 만났지만 수빈전 그날이 너무나 그리워.
<laughs> 아, 이것도 녹화 따야겠다.
안 할 건데 이제?
어, 지금까지만 따면 되지.
아이 씨발. 아, 이미 하고 있었다고?
<laughs> 아니, 녹음인데 어차피 뭐.
아, 뭐 그거야 그렇지.
<laughs> 녹화는 좀 이따가 오빠랑 전화 끊었을 때 따면 되는 거고.
나 잘하지.